월세는 육백팔십만 원 정도의 세팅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일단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린주택이다 보니까 대출이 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최저가 낙찰가 기준으로는 대출 구십 퍼센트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당연히 최저가가 아니라 그 이상 쓴다 하더라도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는 무리 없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가 월세를 주고 회수를 할 경우에 실제로 들어가는 투자금은 약 칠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곰물주입니다. 오늘도 경매 나온 물건이 있어서 현장에 와 있습니다. 제가 어디 와 있냐면 청주에 와 있습니다. 경매라는 건 내가 부채가 많아서 어, 결국 이자를 내지 못하고 감당되지 않았을 경우에 이제 경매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다가구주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물건의 가치가 없다라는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전세 가격이 엄청나게 뛰었던 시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시기에 전세를 너무 과하게 받은 거죠. 과하게 받고 나서 다시 돌려줘야죠. 근데 그 몇 억, 뭐 십억을 이렇게 돌려줄 수는 없잖아요. 보통은 전세를 끼고 건물을 사다 보니까 돌려줄 수 있는 현금이 없는 겁니다. 전세금을 돌려주려면 새로운 전세 임차인이 들어오고 나서 그 비용을 그만큼 드려야 되는데, 전세가 그 다음에 이제 가격도 많이 내려가기도 했고 전세 사기라든지 이런 인식들이 있다 보니까 임차인분들이 전세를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결국 경매가 나온 거지 그 물건의 가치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낙찰을 받고 운영을 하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가구주택은 전세로 인해서 경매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지금 청주에 나와 있는데 지금 뒤에 배경이 공원입니다. 놀이터예요, 놀이터. 제가 여기서 시작한 이유가 있어요. 일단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공원들이 많이 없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을 할 물건은 바로 앞에 있거든요. 바로 앞에 또 공원이 또 이렇게 트여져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쾌적한 환경에 위치하고 있어서 제가 여기서 시작을 했고요. 어디 있냐면 쭉 따라오시면 뒤에 보이시죠? 라온하우스라는 이 건물이 현재 지금 경매가 나왔습니다. 근데 건물도 상당히 깨끗해요. 여기 보실래요? 누가 봐도 삼십 년 이상 됐죠? 옆에 건물도 마찬가지로 삼십 년 이상 됐습니다. 그리고 이쪽 건물, 어, 이 계단에 지금 이렇게 어, 해놓으셨는데 여기도 거의 삼십 년 이상 된 건물처럼 보이고, 옆에 있는 건물 같은 경우에는 십사 년, 십오 년 정도에 준공되지 않았을까 생각되는 물건입니다. 일단 이 물건의 간단한 스펙을 좀 말씀드리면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입니다. 보시다시피 일 층에 상가가 있습니다. 일 층에 상가가 지금 두 개 호실이 있고요. 그다음 이 층, 삼 층, 사 층이 다가구 주택이라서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입니다. 그리고 현재 토지 면적은 오십팔 평이고 건물 면적은 백이십 평입니다. 현재 감정가는 팔억 오천육백만 원인데 한번 유찰돼서 약 육억에 시작하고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이 물건은 사용승인일이 이천십구 년 이월 십오일 날 준공된 물건으로서 지금 준신축급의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는 다가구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의 인근에서는 그냥 이 물건이 거의 신축급에 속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럼 일단 외관부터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외관은 뭐 말할 필요도 없죠. 굉장히 좀 깔끔하고요. 이 깔끔하냐고요? 주변에 이렇게 오래된 건물에 비해서 얘가 월등하게 좋기 때문에 충분히 임차 맞추는데도 굉장히 뛰어난 걸로 보여지고, 저희 수강생분이 이 인근에 다가구 주택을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제가 따뜻한 소식을 알 수 있잖아요. 지금 이쪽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때문에 월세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방이 없어서 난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즉시 바로바로 또 임대가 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 물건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은 특별한 부분은 없고요. 건축물 대장에는 주차 공간이 네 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한 대, 두 대 정도를 댈 수가 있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옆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총 네 대의 주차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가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 벽에 특별한 부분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 옆에 측면 같은 경우에도 뭐 크랙이 가 있거나 이런 특별한 부분들도 보이지 않고, 위에 보면은 실외기 있죠? 실외기가 지금 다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풀옵션으로 지금 제가 봤을 때 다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요. 여기는 아마 창문 크기로 봤을 때 화장실 같습니다. 도면상으로 봤을 때도 상가 화장실이 있고요. 지금 여기는 상가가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싶었는데 중간에 벽이 있더라고요. 중간에 벽도 되어 있고, 배당 신청된 내역을 보면 백일 호, 백이 호로도 구성도 되어 있고, 화장실이 각각 상가마다 하나씩 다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분리수거하는 공간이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도시가스입니다. 도시가스가 굉장히 많이 잠겨 있습니다. 여섯 개 정도는 지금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한 절반 정도는 지금 현재 공실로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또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시죠. 야, 이렇게 공실이 많으면 네가 얘기한 대로 이게 임대 나가는 게 맞아? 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경매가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임차인분들은 계약 기간이 끝나서 보증금을 받고 나가야 되는데 경매가 나왔다 보니까 나갈 수는 없고, 근데 난 이사는 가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보통은 임차권 등기를 설정을 해놓고 이사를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임대 수요가 없어서 공실이 있는 게 아니라 경매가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임차권 등기를 하고 이사를 간 상태라 공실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쪽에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좀 좁기는 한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측면도 뭐 특별한 부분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하고요. 반대편처럼 주차 두 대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건축물 대장상에 네 대로 나와 있는데 현황상도 지금 동일하게 네 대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조금 특이하게 여기를 왔는데 이게 뭐가 있는 거예요. 이게 뭐지? 쭉 보니까 이쪽에 막 창문이 있어. 그래서 어 뭐지? 여기 세대가 있나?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상가 한 개, 두 개가 있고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가 이제 주출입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가가 지금 보면 커튼은 쳐져 있지만 벽이 중간에 쳐져 있습니다. 두 개 호실로 아마 이용을 했었던 걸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문도 두 개로 되어 있죠. 그럼 이제 이쪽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여기 이제 잠겨 있잖아요. 없어요. 그냥 열립니다. 여기에 입구가 있습니다. 여기 전기 계량기가 있는데 전기 계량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세 개 정도는 지금 현재 빠져 있고요. 여기 전기 공급 계약이라든지 이런 해지 관련된 부분들이 지금 붙여져 있습니다. 우편함 같은 경우에는 이백일 호부터 이백오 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가 같은 경우도 지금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삼 층 같은 경우에도 삼백오 호, 사 층 같은 경우에도 사백오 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물건은 층마다 다섯 개 호실씩 있고 일 층 상가 두 개까지 해서 총 열일곱 개의 호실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복도에도 나름 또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인테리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는데 등이 지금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지금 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대로. 여기는 이제 딱 봐도 창고겠죠? 현재 지금 창고는 현재 잠겨 있고요. 아쉽게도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오래된 구축들 많이 보셨죠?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상 상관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올라가 보면 여기는 뭐 특별한 게 없고, 여기는 이제 아마 보일러실이나 창고 같은데 아, 여기 현재 지금 잠겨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깨끗하네요. 타일 반만 해놓고 등은 현재 지금 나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 층인데 여기가 아마 뭐 보일러실이겠죠? 아, 역시나 이제 맨날 오면 딱 보면 알아요. 지금 보일러실이 지금 다섯 개가 있고 특별하게 누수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등도 그렇고 나름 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파벽돌로 이렇게 지금 마감까지 해놨고요. 여기가 이제 이백일 호, 그리고 이쪽 안쪽에 들어가면 이백이 호, 이백삼 호, 그리고 이백사 호 저기까지 해서 이백오 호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도면상도 마찬가지고 현황상도 지금 다섯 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면상으로 봤을 때 이 층, 삼 층, 사 층은 전부 다 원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천장이라든지 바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었을 때 특별하게 누수의 흔적이 있거나 타일이 깨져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는 타일이에요. 근데 여기는 그냥 페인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것들이 관리하기가 더 원활합니다. 그럼 삼 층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깨끗해서 뭐 할 게 없네요. 너무 깨끗해서 십구 년에 준공이 됐는데 관리도 지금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좀 타일이 좀 깨지거나 좀 누수가 있어야지 좀 좋은데 그런 게 지금 전혀 없습니다. 여기 이제 삼 층인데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전혀 흔적 없습니다. 여기는 굳이 뭐 보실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똑같은 구조죠. 삼백일 호부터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라인까지 있습니다. 지금까지 특별하게 보이진 않는데 여기 보니까 조금 크랙이 있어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런 건 이제 내부에 있는 크랙이라서 이걸로 해서 물이 샌다든지 그 정도의 크랙도 아니라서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조금 누수 흔적들이 조금 보이거든요. 여기는 아마 윗집에서 조금 누수 흔적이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하셔야 돼요. 윗집이나 삼백이 호 어, 이쪽 라인으로 해서 뭐 좀 물이 새는 게 있는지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만졌을 때 그렇게 축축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물이 새는 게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삼백삼 호인데 아, 여기는 지금 다 거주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대부분 이렇게 지금 붙여져 있는 곳들은 거주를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뭐 깨끗하네요. 이쪽을 그래도 한번 또 보일러실 봐야겠죠. 근데 여기는 좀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여기에는 뭐 특별하게 흔적들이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사 층입니다. 여기 좀 불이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도 사백일 호부터 사백오 호로 되어 있고요. 일단 또 누수 흔적들이 또 보일 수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곳곳에 조그맣게 크랙들은 좀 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까 삼 층에 이쪽 라인이었거든요. 이 사백이 호 쪽에서 물이 좀 셀 수도 있겠다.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근데 이 누수라는 거는 사실 원인이 너무 다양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누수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당장 새고 있는지 축축한지 안 축축한지를 보시고 위에 세대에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좀 보시면 유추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거주하고 있고 축축한 상태다 그러면 대부분은 화장실 쪽이나 주방 쪽에서 좀 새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잠가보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새지 않는다면 주방 문제일 거고요. 그 이후에도 좀 샌다라고 하면 화장실도 한번 사용해보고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잡아가는 게 더 누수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부분은 큰 문제 없이 해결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지금 현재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옥상에 뭔가 방수가 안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옥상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흔적들이 있는데, 그쵸? 뭔가 느낌이 딱 있죠? 요쪽 라인이에요. 요쪽. 딱 봐도 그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매번 가면 느끼는 게 뭐냐면 거의 새는 데가 비슷해요. 이쪽에 지금 누수 흔적들이 있죠? 제가 봤을 때 이거 누수 지금 안 되어 있습니다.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틈새로 지금 물이 들어왔던 흔적들인 거예요. 이쪽 라인으로. 이쪽 라인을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침대들이 있네요. 이게 아마 기본 옵션일 거예요. 침대를 빼달라고 하는 임차인분들이 있어가지고 놀 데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지금 올려놓으신 것 같습니다.
옥상 가보겠습니다. 아, 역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방수를 전혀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아요. 아까 이쪽 라인이었습니다. 이 틈새 쪽으로 해가지고 물이 좀 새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에 이제 배수구 쪽인데 이쪽에서도 조금 어, 물이 셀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쪽은 방수를 여러분들이 어, 낙찰 받고 나서는 한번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을 최종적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요, 이십오 타경 오일공일칠 사건이고요. 주소는 충청북도 청주시 흥덕구 비하동 육백칠십구 다시 칠 번지입니다. 물건 종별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층 상가, 이 층, 삼 층, 사 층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건축물 대장상으로 봤을 때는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정확한 건 근린 다중주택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감정가는 팔억 오천육백만 원인데 한번 유찰돼서 약 육억에 시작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오십팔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백이십 평입니다. 건축물 대장상으로 봤을 때 사용승인일은 이천십구 년 이월 십오일로 준신축급의 다가구 주택이고요. 건축물 대장상으로 봤을 때 별도의 위반 내역은 없는 걸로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위치를 좀 설명해드리면 인근에 롯데 아울렛, 홈플러스, 현대백화점이 주변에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면 청주공업단지, 청주 일반산업단지, 청주 테크노폴리스가 있습니다. 여기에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굉장히 또 크게 포진이 되어 있고, 실제로 저희가 오는데 지금 점심시간이었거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엄청나게 많은 근로자분들이 다니는 걸 제가 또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또 아파트를 또 봤습니다. 옆에 보면 자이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쪽 주변에 지금 아파트들이 좀 둘러싸여 있는데요. 세대수를 한번 확인해 보니까 아파트만 사천에서 오천 세대가 지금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또 상권도 괜찮고 편의시설도 괜찮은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물건의 권리 분석을 해드리면요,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이일 청주 행복신협에서 설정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고요. 이 말소 기준권리보다 선순위 권리나 근저당권 설정일보다 더 빠르게 전입한 임차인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낙찰받으면 전부 다 소멸되고 깨끗해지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 경매라고 하면 너무 어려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처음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용어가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근데 한번 책 읽거나 강의 한번 듣거나 유튜브 한번 보시면 이 용어를 매번 듣거든요. 그리고 거의 쓰는 용어들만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만 좀 어렵지 이 용어가 좀 익숙해지기 시작하면 이 경매 권리 분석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일단 제가 지금 현재 다가구 일 대일 코칭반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대부분의 경매 물건 자체가 문제없는 물건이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근데 제가 어제 상담 드렸던 다가구 주택 물건이 있었는데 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더 빠르게 전입한 임차인이 두 분이나 계셨습니다. 근데 이 두 분이 계시면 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선순위 권리이기 때문에 낙찰을 받다 하더라도 이 보증금과 이 대항력이 인정이 돼서 전부 다 인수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물건을 피해야 되는데, 제가 사실 이 강의 때나 코칭할 때도 좀 알려드려요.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이런 부분들을 좀 미상 임차인들을 좀 파악하는 방법과 파악을 해서 실제로 낙찰을 받았을 때 대출이 문제없이 나오는지 이런 여부들을 좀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어제 저녁에 제가 코칭을 하면서 딱 그 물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확인해 본 결과 임차인도 미상으로 되어 있었지만 실제로 보증금도 크지 않았고 실제로 거주하지 않고 있었고 월세도 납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월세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인수해야 될 부분들이 없어서 안전하게 또 입찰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애매한 권리분석 관련된 물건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작은 빌라나 아파트 같은 경우에 또 투자했을 땐 괜찮지만 기본적으로 다가구는 감정가 십억, 이십억, 삼십억짜리 물건을 또 투자합니다. 금액대가 점점 더 큰 만큼 그만큼 또 우리가 조심히 해야 되는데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다가구 일 대일 코칭반 또 언제 열리나요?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마 내년 초에 새롭게 다가구 일 대일 코칭반을 오픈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상시 모집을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다가구 세미나를 진행을 합니다. 이 다가구 세미나에서는 이 경매라든지 다가구에 대한 궁금한 부분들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질문을 드리면 제가 거기도 실시간으로 라이브 시간에 답변을 해드리는 세미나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커리큘럼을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강의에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세미나 신청 후에 단톡방 들어오시면 제가 세미나 시간에만 강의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안내는 언제 해주세요 라는 문의가 많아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 수익 분석을 한번 해야겠죠. 일단 일 층에 상가 두 개 호실이 있었고 이 층에서 사 층, 층마다 원룸 다섯 가구씩 있었습니다. 그래서 월세 시세를 한번 파악해봤는데요. 이천십팔 년 준공된 물건이 삼백에 오십만 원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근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없는 이천십구 년을 감안해서 오백에 사십만 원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하이닉스에 대한 수요 때문에 지금은 제가 봤을 때 이것보다 훨씬 더 금액을 더 받을 수 있긴 하지만 조금 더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내가 입찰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인근 부동산에 가셔서 이 정도의 임대를 맞출 수 있는지, 그럼 지금 하이닉스 때문에 월세가 얼마까지 올라갔는지, 하이닉스 공사가 언제까지 진행을 하는지, 만약에 하이닉스 수요가 빠지게 된다라고 하면 원래 월세 임대료는 어느 정도 되는지까지도 여러분들이 상세하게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총 원룸을 계산을 해보니까요, 원룸 총 보증금은 칠천오백만 원이고요. 월세는 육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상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백일 호는 오백에 오십만 원, 그리고 백이 호는 삼백에 삼십만 원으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상가의 총 보증금은 팔백만 원, 월세는 팔십만 원 정도가 되고요. 원룸과 상가를 합쳐서 총 보증금은 팔천삼백만 원, 월세는 육백팔십만 원 정도의 세팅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일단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린주택이다 보니까 대출이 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최저가 낙찰가 기준으로는 대출 구십 퍼센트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당연히 최저가가 아니라 그 이상 쓴다 하더라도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는 무리 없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 내가 너무 높게 쓴 경우에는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 말씀드릴 때 최저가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모든 물건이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가 나오는 걸로 오해를 하시는데요. 이 다가구 주택은 모든 물건이 다 구십 퍼센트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지역마다 물건마다 특징이 다 있고요. 그 기본 공식들이 있기 때문에 기본 공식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자금 계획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 기준으로 낙찰 구십 퍼센트, 대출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구십 퍼센트면 오억 사천만 원이고 취득세는 약 삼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기타 명도 비용은 별도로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 누수와 옥상 방수가 제일 문제인 것 같은데요. 지금 옥상 방수 같은 경우 지금 전혀 한 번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옥상 방수 같은 경우에는 삼사백 정도면 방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비용은 여러분들이 별도로 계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했을 때 초기 투자금이 약 구천에서 한 일억 정도가 됩니다. 뭐 물론 거기에는 뭐 방수라든지 누수해서 한 천만 원 정도까지 더 넉넉하게 잡았을 때가 일억인 거고, 그 수리 비용을 제외했을 때는 초기 투자금이 취득세 포함해서 약 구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률도 계산하려고 하면 월 대출 이자도 계산해봐야겠죠. 대출 이자 약 오억 사천만 원에 사 점 칠 퍼센트를 계산해보니까요, 월 이자가 이백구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총 월세가 육백팔십만 원인데 여기에서 이자 이백구만 원을 제외하니까 순 월세가 사백칠십일만 원 정도가 나오는 물건입니다. 월세가 사백칠십일만 원도 대박이지만 더 대박은 여기 또 있습니다. 일단 초기 투자금이 약 구천만 원 정도가 취득세 포함해서 들어가는데요. 보증금을 팔천삼백만 원을 우리가 월세를 주고 회수를 할 경우에 실제로 들어가는 투자금은 약 칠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순월세 사백칠십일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실제 투자금 칠백만 원 하니까요, 수익률이 무려 팔백십일 퍼센트나 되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최저가 기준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린 거고요. 내가 입찰 금액을 좀 올렸을 경우에는 실투자금이 이, 삼천만 원이든 오천만 원 정도가 묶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현실적으로 한 삼천칠백만 원이 묶였을 때 수익률 한번 계산해봤거든요. 그랬을 경우에도 수익률이 약 백오십이 퍼센트나 나옵니다. 그래서 못해도 수익률이 백 퍼센트 이상 나오는 물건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매력적인 물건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내가 건물 투자하고 싶고 월세를 좀 받고 싶은데 당연히 건물 투자는 좀 돈이 좀 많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물론 건물도 건물 나름입니다. 굉장히 좀 돈이 많이 들어가는 지역과 물건이라고 하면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지만 지방의 다가구 주택을 경매로 여러분들이 저렴하게 매입하고 레버리지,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소액으로도 내 건물을 취득을 하면서 월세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건물도 투자하고 싶고 월세도 따박따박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가구 주택 경매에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